바람 부는 바닷가에서 그대를 만나 사랑을 배웠고 그 사랑으로 생애 마지막 뜨거운 사랑을 바로 당신께 당신께 바치겠소. 당신을 사랑해요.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혹시 어디 계신가요? 우리 라인댄스 강사님 자리 함께 해주시고, 네, 이왕 함께 하셨는데 경품 추첨, 네, 수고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돌아온 행운의 주인공을 찾는 경품 추첨. 왕영희, 이평선, 김순선, 김영순, 김말란 이렇게 어머니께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아버지도 계시네요. 네. 네. 박영랑, 강영랑 어머니. 예. 혹시 이름 안 나오신 우리 어머님들 저에게 얘기해 주세요. 대복순 어머니, 태복순 어머님, 네, 오셨고, 네, 태진할 때 김순덕 어머니 오셨고요. 자, 또 얘기해 보세요. 우리 어머니 이름 안 나왔다. 안 계세요? 다 나왔네, 이제. 오케이, 됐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수영부의 언니들 그리고 오빠들이 함께 준비했습니다. 레크레이션 반의 무대 지금부터 즐겁고 흥겨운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사에는 윤정숙 강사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주 경력이 화려하시네요. 자, 우리 강사님 지도 아래 멋진 발표 지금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들, 오빠들 준비하시고, 자, 준비, 준비 포즈 취하고 계세요. 예. 절 보지 마시고 강사님 보세요. 강사님은. 그렇죠. 사이사이 얼굴이 잘 나올 수 있게. 이 순간 우리 그 예전에 그 재롱 발표하듯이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맞죠? 예, 선생님께서 이렇게 지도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고요. 네. 경례 반갑습니다. 레크레이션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리듬에 따라서 박수 하나 둘.
고운 꽃 한 송이 숨어 있었네. 그대 같은 사람 보질 못했네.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오 장미꽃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수많은 사람들 속에 있었네. 보석 같은 그대 이제 만났네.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오 장미꽃 한 송이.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오 장미꽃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장미꽃, 네, 감사합니다. 예, 아직 아니에요?
너 늙어봤나?
아니,
나 젊어봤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아, 감사합니다. 예. 막상 올라오면 약간 이게 머리가 하얘집니다. 예, 그렇죠. 자, 준비하시고 두 번째 공연 갑니다. 자, 다 같이 손 치면서 하나, 둘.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30년을 일하다가 직장에서 튕겨나와 거리로 내쫓겼다. 사람들은 나를 백수로 부르지. 월요일에 등산 가고 화요일에 기원 가고 수요일에 당구장에서 주말엔 결혼식 밤에는 상가집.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세상 나이 90둘에 돋보기도 안 쓰고 보청기도 안 낀다. 뒷일도 하나 없이 생고기를 씹는다. 누가 내게 지팡이를 손에 쥐게 했어? 늙은 노릇하게 했는가? 세상은 30년간 나를 속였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마누라가 말리고 자식들이 놀려대도 나는 할 거야. 컴퓨터를 배우고 인터넷을 할 거야. 서양말도 배우고 중국말도 배우고 아랍말도 배워서 이 넓은 세상 구경 떠나나 볼 거야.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아비 되고 할배 되는 아름다운 시절들, 너무나 너무나 소중했던 시간들, 먼저 가신 아버님과 스승님의 말씀이 새롭게 들린다. 인생이 끝나는 것은 포기할 때 끝장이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나는 새 출발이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레크레이션 말이었습니다. 네, 여러분.